마지막 세 왕이라 하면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왕입니다. 유다의 마지막 세 왕의 통치 이후에 예루살렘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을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4장 3절 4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시기를 절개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말씀드렸듯이 24장은 유다 왕국의 말기의 왕들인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의 통치 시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이 도표는 이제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의 완전한 도표입니다. 이 도표를 여러분들이 앞으로 두고두고 잘 새겨 보셔야만 될 것입니다. 자, 웃시야 왕이 교만해서 문둥병이 걸립니다. 별궁으로 밀려나게 되었지요. 그의 아들 요담이 섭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요담은 적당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신앙생활을 적당하게 하면 반드시 그 열매가 자녀의 악한 자녀가 태어납니다. 악한 자녀의 열매가 태어납니다. 요담의 아들은 악한 왕 아하스였습니다. 아하스의 아들 가운데 히스기야라는 참 기가 막힌 왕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아내를 헵시바, 나의 기쁨이 당신 안에 있고 당신의 기쁨이 내 안에 있다. 헵시바라는 여인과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지만 그 아들이 12살 때 아들이 되어서 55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면서 나라를 완전히 망쳐놓았습니다. 우상숭배의 끝판왕이 므낫세였습니다. 이 므낫세는 여호와 보시기에 극렬한 악을 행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서 예루살렘의 피를 가득하게 한 자가 므낫세였습니다. 므낫세의 아들이 아몬이지요. 다행히 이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8살 때 왕이 되었는데 선한 왕이었습니다.
요시야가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을 합니다. 사반에게, 서기관 사반에게 율법책을 읽히게 되고, 사반이 이 하나님의 율법책을 가지고 와서 요시야 왕에게 읽어주니까 요시야 왕이 옷을 찢고 가슴을 찢으면서 통회하고 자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시야 왕이 온 백성들을 남녀노소 다 모아놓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읽어줍니다. 온 백성들이 결단합니다. 우리가 여호와만 따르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므낫세의 죄 때문에, 아하스의 죄 때문에 이 유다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돌이킬 수 없는 진노를 선포합니다. 요시야 왕 이후에 나라가 급격하게 무너져 갑니다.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 왕 때 유다가 주전 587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유다인들의 두 가지 신앙의 축이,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는 다윗 왕조는 영원할 것이다. 또 한 가지의 신앙은 예루살렘 성전도 영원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히브리인들의 두 가지 신앙의 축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 왕조는 영원할 것이고 예루살렘 성전은 영원할 것이다. 이것이 신앙의 근거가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라고 고백해야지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있잖아요. 다윗 왕조 무너뜨립니다. 시드기야 왕이 눈알이 뽑혀서 바벨론까지 짐승처럼 끌려가는 모습을 보고 유다인들은 절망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풀 한 포기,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그 풀만 자라는 그러한 모습을 보고 유다인들이 절망합니다. 지금 유다가 오늘 이제 망하게 됩니다. 자, 23장 26절 27절에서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가 선포됩니다. 요시야 왕 다음에 그렇게 선포되죠. 그러나 라는 역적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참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북왕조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멸망시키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고 한 이 성전을 내가 버리겠다. 하나님께서 23장 27절에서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남왕국 유다의 심판은 누구의 죄 때문이라고 23장과 24장에서 말하고 있습니까? 23장 26절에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 24장 3절에 보면 이 일이, 이 멸망이 유다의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므낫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예루살렘 거리에 무죄한 자의 피가 가득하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과 제가 유다의 마지막까지의 왕들을 생각해 보아야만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 이전에는 쉬워요. 자, 웃시야, 그 다음 웃시야의 아들이 요담입니다. 그 다음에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그 다음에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다. 여러분 그냥 머릿속에 넣어두려고 노력만 하시면 됩니다. 뭐 다 외울 수도 없습니다. 뭐 저 같은 사람이야 끝까지 다 외우지만 여러분들은 외울 필요가 없고 이 왕들이 있었다라는 정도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호야김이 어떤 실정을 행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나라를 침공해 왔습니다. 상대가 안 되지요. 항복합니다. 3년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다가 섬기려고 하면 계속해서 섬겨야 되지 않습니까? 돌아서 그를 배반해 버렸습니다. 왜 누구를 의지합니까? 애굽을 의지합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유다를 쳐서 멸하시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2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유다를 쳐 멸하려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침공해 와서 3년 동안 그를 섬기다가 여호야김이 그를 배반합니다. 놓아둘 리가 없지요, 바벨론이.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55년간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죄, 그들의 심판 사하시기를 절개하지 아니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멸망의 사건이 유다에 임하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야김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여호야김의 동생입니다. 다시 한번 그러니까 여호야긴의 숙부가 시드기야가 되는 것이죠. 여호야긴이 왕이 되는데 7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전쟁에서 바벨론이 애굽을 이겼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죠? 애굽이 패했던 거예요. 유다가 그렇게 의지하던 애굽이 바벨론에게 패합니다. 이것이 성서시대의 근동의 지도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이제 유다 예루살렘입니다. 여기가 바벨론입니다. 그 시대에 이제 앗수르는 다 쇠퇴하게 되고 바벨론과 무한 애굽만 남았습니다. 애굽만 남았습니다. 바벨론이 세력을 넓히니까 자꾸 남조 유다는 애굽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애굽도 이미 쇠퇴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애굽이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이 바벨론과 애굽이 어디서 싸우느냐? 이 갈그미스라는 곳에서 싸웁니다. 그 유명한 갈그미스 전투입니다. 애굽과 바벨론이 갈그미스에서 싸우는데 이 두 세력, 큰 세력이 붙었지만 이미 전쟁은 바벨론으로 기울어져 버렸습니다. 갈그미스에서 애굽이 패배하게 됩니다. 자, 이 광경을 오늘 24장 7절에서는 간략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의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다 바벨론이 차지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자세하게 읽어보면 이 근동의 모든 지역이 다 바벨론에게 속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호야김이 죽고 여호야긴이 왕이 됩니다. 여호야긴도 똑같이 자기 아버지 여호야김과 똑같이 악행을 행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 나이가 18살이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에서 단 석 달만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여호야긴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의 아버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이자가 살아남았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었지요. 그래서 드디어 이 이제 여호야김 시대부터 1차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러니까 항상 나라는요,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아요. 점점 더 무너질 징조, 전조가 보입니다. 1차 포로로 잡혀가고 여호야긴 시대에 2차 포로로 잡혀가고 그리고 시드기야 왕 때 3차로 포로가 다 잡혀가는 거죠. 이 다니엘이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바로 1, 2차 포로기에 잡혀갔던 그러한 사람임을 우리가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면 유다인들이 그토록 소중하게 여겼던 예루살렘이 함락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포로가 되는 장면을 24장 10절부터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에 이렇게 시작. 그때에는 어느 때인가? 유다의 마지막 왕 여호야김과 여호야긴 이러한 사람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할 그때에 그들이 아하스와 므낫세 할아버지를 따라가던 바로 그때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침공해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게 되었습니다. 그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을 에워쌀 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도 예루살렘 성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바벨론과 싸움에서 잽이라도 됩니까? 안 되잖아요. 12절 말씀을 보니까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그의 부하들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항복을 선언합니다. 치욕적인 장면이죠. 가슴이 매우 아픈 장면입니다. 우리나라의 삼전도의 굴욕보다 더한 굴욕입니다. 드디어 사실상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한 순간입니다. 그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나아갔던 여호야긴과 그의 어머니와 모든 신하들을 그 자리에서 저자들을 다 체포하여라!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 왕 여덟째 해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살려주겠어요? 살려주지 않지요. 다 포로로 잡아가 버렸던 것이죠. 그가 느부갓네살 왕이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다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고 약탈해 갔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러분, 마지막 멸망의 장면에는요, 반드시 이게 따릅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는 불타오르는 진노가 이제 바벨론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성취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14절 말씀을 보니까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줄줄이 굴비 엮듯이 그 나라에 똑똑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잡아가는 거예요. 자, 똑똑한 사람들 다 잡혀갑니다. 그 다음에 그 나라의 젊은 처자들도 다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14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다시 한번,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도구로 쓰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 모든 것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 누구의 죄 때문에요? 므낫세의 죄 때문에. 므낫세의 죄가 무엇일까요? 우상숭배입니다. 또 한 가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서 예루살렘에 그 피가 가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통치자들이 있잖아요. 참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우상을 숭배하도록 만드는 것, 이것은 그가 아무리 세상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아도 그 권력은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하는 것 하면 그 권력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백성들의 인권을 유린하면 그 정권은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갔습니다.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니까 나라가 이제 끝장이 난 거죠. 그리고 내시와 왕족들과 모든 대장장이들을 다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봐요. 나라에 권세 있는 자도, 그러니까 귀족들 자녀들도 다 잡아갔다라는 거예요. 또 용사 7,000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1,000명, 곧 용감하여 싸울 만한 모든 자들을 다 사로잡아갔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는 누구만 남아 있습니까? 비천한 자들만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가 모든 자를 사로잡아 갔으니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드디어 시드기야가 왕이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도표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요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입니다. 여호야긴은요, 3개월 동안밖에 왕이 안 되고 그가 바벨론으로 끌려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벨론 왕이 자기를 배반하던 여호야긴, 여호야김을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자, 여호야긴의 아버지가 누구라 그랬습니까? 여호야김이죠. 3년 동안 지배를 받다가 배반하였으니까 여호야김 죽일 것 아닙니까? 그의 아들이 왕이 되었습니다. 가만히 둘 리가 없지 않습니까? 아버지를 따라가는데 3개월 만에 그를 붙들고 가버렸습니다. 이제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의 왕을 자기 마음대로 세웁니다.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디아를, 그러니까 여호야김의 동생 맛다디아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이름을 개명해버립니다. 그의 개명된 이름이 시드기야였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1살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렸는데 이 시드기야가 마지막에 또 바벨론을 배신해버립니다. 여러분, 지금 바벨론을 배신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를 읽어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왕이여, 이 백성들이여 바벨론을 배신하면 죽습니다 라고 하니까, 여러분 예레미야서 읽어보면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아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 예레미야가 민족을 배반했다, 나라를 배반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이스라엘 왕들과 백성들이 핍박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를 읽어보면 예레미야는 뭐라고, 지금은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이기 때문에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순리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가 예레미야가 죽을 뻔했던 것을 여러분 앞으로 읽게 될 것입니다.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그의 형의 행위를 따라서 그의 동생 시드기야가, 맛다디아가 나라를 그렇게 다스렸다라는 거죠. 자, 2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바벨론이 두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저놈의 눈가를 뽑아버려라. 그래서 시드기야의 눈이 뽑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대로 있으면 조금이라도 더 연장될 터인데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기 때문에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는 누가 세운 왕입니까? 여호야긴을 붙들어가고 바벨론 왕이 여호야김의 동생을 세운 겁니다. 그런데 자기를 세웠던 바벨론을 배신하니까 바벨론 왕이 그의 누나를 뽑아가지고 짐승처럼 데려가게 된 것이죠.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가 유다에 임하였습니다. 23장에 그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므낫세의 죄 때문에, 므낫세의 우상숭배 때문에, 므낫세가 무죄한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돌이킬 수 없는 진노를 유다에 선포했는데 그 선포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유다가 멸망하는 장면을 보면서 안타깝지만 지금 한국교회가 이런 상황이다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은 한국교회가 오래 갈 것 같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교회의 모습 가운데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여호야김과 여호야긴과 시드기야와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교회 평신도 지도자들, 특별히 장로들, 권사들, 안수집사들이 이런 모습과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외부에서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저 국회에서 딴 나라 당 사람들이 모여서 날마다 싸움박질만 하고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 것만 옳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교회는 그보다 더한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이 책임은 여러분과 저에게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나 우리의 모습이 므낫세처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내 자녀, 돈, 이 세상, 그렇다고 하면 므낫세의 죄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여호와의 진노가 여러분과 저 삶에도 임할 수 있다. 꼭 명심하고 또 명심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에 빨리 임하지 않도록 기도하고 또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민족과 이 민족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의 보혈을 이 민족과 이 민족 교회 저희들과 저희들 허리에서 난 자녀 손들에게 덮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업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꿈 위에도 예수의 보혈을 덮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최영기 집사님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 김유경 집사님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안창설 성도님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합니다. 우리 김정진 집사님도 어서 빨리 허리와 모든 교통사고의 후유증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김경자 A 권사님, 그리고 우리 교인들 가운데 모든 아픈 분들, 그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